아.
어. 다 먹겠다.
야, 이거 겐지궁 오겠지? 개새끼야! 화이팅, 화이팅. 보고 있다. 겐지 있어요.
있어요.
야, 오른쪽 리퍼, 리퍼 돌았다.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 뒤에. 리퍼 개피.
오, 뭐야, 뭐야, 나 아파, 나 아파. 겐지.
제 망령 없는데. 됐어. 리퍼 개피. 오른쪽, 오른쪽 오고.
뛰어.
아, 살린다. 아, 오케이.
어. 리퍼 개피. 오른쪽에 호구.
안 돼.
그, 고 개피.
제발, 케어, 케어, 케어.
자리야.
아, 왜? 아, 왜 날, 아, 왜 꼈어?
아니, 깨운 게 아니라 내가
바보야. 아, 아, 너, 너 말고 아나가 꼈어, 아나가.
내가 죽으면서 힐 좀요, 제발.
아니야, 아나가 꼈는데?
자탄 있어?
아!
아, 튕겨내겠어.
아, 제발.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나 개피.
어.
어, 잘.
잘, 잘, 잘. 야, 메르시 잡, 메르시 잡아. 오케이, 잘.
겐지 보고 있어.
자, 리퍼 반, 리퍼 반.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와.
아, 나이스.
나 궁 곧 차요.
와, 이거 거점, 거점, 거점.
어, 잘한다. 잘한다.
와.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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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어야. 안 돼. 아나 반피였는데. 아, 저 자식.
일부러 겐지 죽였어요.
나이스.
오리사 개피.
오, 잡힐 뻔, 잡힐 뻔.
가가.
갈고리 빠졌어요.
저 힐 좀요. 뒤에 있어요.
루이스, 루이루루루루루루. 아, 쟤네 왜 이렇게 몽땅, 몽땅으로 다니냐? 리퍼 개피.
밀어, 밀자, 이거 밀자.
어, 오리, 그, 아나 혼자야, 아나 혼자야.
네.
여기 루시우 잔다, 얘들아. 얘들아, 뒤에 거점에 루시우 있다.
아, 이걸.
얘들아, 거점에 루시우라고.
네. 어, 잡았네.
오, 아나 먹혔어.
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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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고.
죽어.
야, 리퍼랑 오리사 여기 뒤로 오른쪽으로 돈다잉.
겐지 이 층, 겐지 이 층.
헬스도 이 층.
아, 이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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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리퍼, 리퍼, 리퍼랑 오리사. 리퍼랑 오리사, 오른쪽. 호그 이 층.
호, 호구짜, 호구짜.
보자.
튕겨내기 빠졌어, 쟤.
이 층에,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이고. 아.
아, 이거 어떻게 밀리겠네. 비벼야 되는.
비비, 아, 이 써야 되는데.
못 가, 못 가.
아, 까비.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보.
뒤에, 야, 왜, 야, 디바 던졌다, 디바 던졌다, 디바 던졌다.
디바, 디바펑, 디바펑.
디바, 나 왼쪽에 리퍼 보고 있는 중.
저 힐 없어요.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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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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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왼쪽에 뭐 있어?
아나 짤.
아, 오케이, 나이스. 야, 오리사 잡자, 오리사 잡자.
겐지 여기로 올라간다.
그래서 여기 위치로 돌았다, 이랬다.
아직 주방 없어. 오른쪽에는 겐지랑 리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짤.
오케이, 오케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씨! 아씨!
한 대였는데.
우클! 아, 쟤 힐 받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저, 선생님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제발, 열어줘!
디바, 디바 혼자, 디바 혼자.
오케이, 오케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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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디바 짤.
응, 진짜고? 죽인다.
나이스.
이거 아무도 없잖아.
우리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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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혼자, 리퍼 혼자.
혼자가 아니고, 나 자탄 거기 있어. 나 이거 자탄은 용검용으로 쓸게, 용검.
또 도는 거 조심해야 돼요. 네.
오른쪽으로.
야, 이거 풀어!
아.
어. 다 먹겠다.
뒤에 리퍼요.
디바. 나 주방 없어. 나, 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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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리퍼.
왼쪽에, 왼쪽에. 송하나, 송하나.
때리는, 때리는 중. 짤. 겐지.
여기 오리사, 오리사.
겐지, 겐지 혼자, 겐지 혼자. 아, 도망.
원래 윈스턴 있었나?
쟤네. 왼쪽에, 왼쪽에 리퍼.
어, 피바공, 피바공, 피바공.
아, 윈선 나온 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윈선 진짜.
내가, 내가 처리할게요.
윈선 개피.
리퍼 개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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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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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나 뽕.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아, 여러분, 피 좀.
할 수 있어.
아, 먹혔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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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지 않아? 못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명밖에 없는데?
나밖에 없니? 나밖에 없니? 아닌데?
저 있어요, 저 있어요.
할 수 있어.
공 있다, 우리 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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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야, 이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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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왼쪽에, 왼쪽에 이거 리퍼.
나이스.
짤, 짤, 짤. 리퍼 잔다.
야, 이거 겐지궁 오겠지?
나이스.
나이스. 와.
아, 나이스.
요호.
<laughs> 우리 다 반사.
<laughs> 자탄, 자탄을.